네, 선제 트레이더가 우승자가 되셨습니다. 어, 일 위는 선제 트레이더가 수상이 됐습니다.
자, 제일약품 보겠습니다. 패턴들은 지금 거의 다 좀 비슷합니다. 어, 패턴들은 비슷하고, 그 다음에 얘네들은 기관들, 아, 매수 자금들이 좀 들어와 있었던 상태였죠. 어, 위에서부터 좀 들어와 있던 상태였고, 그래서 그걸 보고 좀 기술적으로 좀 유리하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지지력들은 좋아요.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넘어가려고 아둥바둥 하고 있죠. 뭐 상태는 지금 전반적으로 볼 때 다 마무리 지어야 될 상태라고 보시면 된다. 모든 그림이 다 그래요, 여러분들. 그냥 뭐 이렇게 하다 툭 튀었다 그러면 마지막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딱 치고 멈추는 종가를 만듭니다, 보통. 일례로. 예? 음. 자, 얘네들은 이만 칠천 원대 안착이라고 보시고 싸우시는 게 중요합니다. 추가적인 목표가는 오만 천 원까지 가정을 둘 수 있고요. 이거는 목표 우리가 싸울 때 저희 무조건 칩니다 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목표 가정입니다. 전반적인 그림들 아래쪽에서 기술적으로 돌리는 애들이 기술적인 그림이 크게 나온 건 아니지만 얘네들은 전반적으로 이만 칠천 원 돌파 안착 이제 막 한 그림이 보이죠, 여러분들의. 지지하고 막 혼자서 뛰다가 그냥 확 배팅해서 어? 빠질 별 이슈 없네? 빠질 필요 없겠네? 그래, 돌파 한번 하자. 그래서 쭉 배팅이 들어간 거죠. 그래서 쭉 멈췄는데 우선은 이만 팔천 원대 지지가 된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어, 평단가 넘어가는 추세 지지력들 넘어가려는 매수 힘들 정도 충분히 나왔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 기관들이 전반적으로 보면 이천십팔 년부터 좀 매집이 들어온 상태입니다. 이 종목들은 이천십팔 년부터. 그래서 이 구간들 매물대들이 많이 형성이 돼 있겠죠. 그리고 평단가가 이 근처에 많이 놓여 있을 거라고 봅니다. 특히 아래 구간보다는 윗 구간에 오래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윗 구간에 많이 모여 있겠죠. 그래서 걔 이상의 수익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. 걔네도 목표가가 오만 천 원대입니다. 그래서 추가적인 오만 천 원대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 한번 시도를 하다 밀린 애들이 있어요. 얘네들. 그 라인들 지지력들이 전반적으로 삼만 이천팔백 원대, 한마디로 삼만 이천 원대 후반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얘네들이. 어.
저번에 시도하다 실패했던 그 저항점들이 다시 쭉 밑으로 같이 따라서 평단가가 쭉 밀려서 내려왔던 거지. 다시 얘네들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눌린 구조에서 삼만 이천 원대 지지만 된다면 얘네들은 충분히 오만 원대 확인하러 갈 수 있는 전략이다. 그래서 대응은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. 자, 이 구간들 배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윗구간에서 버티는지를 잘 보시면 되겠죠. 예. 그래서 일례로 처음에는 버티지 않겠습니까? 양봉 쓰고 뭐 이렇게 밀 이유는 없잖아, 여러분들이. 어. 물론 이제 딱 추세 상단부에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멈춰 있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 장기포들은 지수들도 그렇고 아직은 버티는 구조라서 뭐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, 그 다음에 얘네들은 기술적으로 뭐 충분히 가능한 애들이기 때문에 채널은 아직 못 넘어갔지만 어, 삼만 이천 원대 일 차 지지력, 그 다음에 이만 팔천 원대 이 차 지지력 보시고 오만 원대까지 추가적인 그림을 보시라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구간들 안착 여부죠. 지금이 지금 딱 거기서 어, 걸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지금 사운드 보자면 뭐 충분하다고 봅니다. 전반적인 흐름들도 매도를 칠 만큼 저희들이 또 쳤기 때문에 매수 입질이 쭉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가를 쭉 낮추고 걔네들 막힌 게 기술 반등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혼조세에서 다시 배팅이 새롭게 들어온 거라서 뭐 충분히 봐도 되는 그림이다. 그래서 오만 원대, 오만 천 원까지 목표가를 열고 본다. 돌파는 이만 칠천 원대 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